또 한 명의 축구 유망주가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이미 작년에 데뷔한 선수지만 이번 시즌 완전히 주전으로 자리 잡고 무서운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그 선수는 바로 워렌 자이르 에메리입니다. 이름 워렌 자이르 에메리, 국적 프랑스, 프랑스 리그원의 파리생제르맹 소속, 나이는 이천육 년 삼월 팔일생으로 현재 십칠 세, 포지션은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를 맡고 있으며 주발은 오른발입니다. 유스부터 시작해서 프로 데뷔하기까지 파리 생제르맹에서 애지중지 키워온 특급 유망주입니다. 최근 챔피언스리그에서 이 어린 선수의 활약을 보고 너무 놀랐는데요. 제가 본 경기는 이강인이 파리 데뷔골을 기록했던 에이씨 밀란전이었는데 한국 나이로 고등학교 이 학년밖에 안 된 어린 선수가 경기장에서 가장 돋보이는 활약을 펼치는 것을 보고 물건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연히 이 경기 엠브이피도 그의 차지였습니다. 워렌 자이르 에메리는 작년 시즌 십육 세 나이에 파리생제르맹에서 프로 데뷔를 했습니다. 이월 이일 몽펠리에 원정 경기에서 후반 추가 시간 십육 세 십 개월 이십사 일의 나이로 프로 데뷔골을 넣으며 파리생제르맹 역사상 최연소 득점자이자 리그원 최연소 득점 육 위의 이름을 올리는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작년에 이미 챔스 포함 스물아홉 경기 출전, 두 골을 기록하며 자신의 이름을 알린 에메리는 이번 시즌 더욱 만개한 기량으로 엔리케의 총애를 받으며 파리생제르맹 주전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시즌 현재까지 에메리의 기록만 보면 리그 열한 경기 중 아홉 경기 선발, 한 번은 교체로 나왔고 공격 포인트도 두 골 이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세 경기 전부 선발 출장, 삼 도움을 올리며 지난 시즌과 완전히 다른 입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선수의 장점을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에메리는 요즘 미드필더의 트렌드를 정확하게 따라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믿기지 않는 공수 밸런스로 영향력을 발휘하는 육각형 미드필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선수의 최대 장점은 패스라고 생각합니다. 패스 성공률 자체가 상당히 우수하고 자기 진영, 상대 진영 할 것 없이 정확한 패스를 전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동료 선수들과의 이 대일 패스, 과감히 전진하며 뿌리는 스루 패스, 반대 전환 패스, 롱 패스, 그 어떤 패스도 능숙하게 소화합니다. 특히 경기 템포를 잃지 않고 정확하게 연결해주는 전진 패스로 파리 공격의 시작을 담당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특성은 볼간수와 탈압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기본기가 워낙 탄탄한 선수라 볼을 잘 뺏기지 않으며 탈압박 시에도 상대방의 속도를 역이용하거나 헤드업 플레이를 통해 미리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예측해서 압박에서 벗어나거나 아니면 뛰어난 패스 실력을 바탕으로 동료와 볼을 주고받으며 빠져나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워낙 활동량과 함께 off the ball 움직임이 좋아서 경기 중 동료들의 빈 곳을 커버하거나 전방 압박에도 장점이 있으며 뛰어난 예측을 통해 공의 소유권을 되찾아오거나 수비 시에 수비 지원도 활발하게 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이강인의 에이씨 밀란전 데뷔골 모습에서 상당히 잘 나타납니다. 이강인에게 패스를 받을 때 이미 off the ball 움직임으로 볼 잡을 위치에 대기하고 있었고 받자마자 지체 없이 자신이 생각했던 빈 공간으로 질주를 시작합니다. 이때도 중앙 미드필더인데도 불구하고 오른쪽 측면을 헤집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패스가 정확하게 함수를 지나 이강인에게 정확히 전달, 어시스트를 기록합니다. 이렇게 워렌 자이르 에메리는 나이에 걸맞지 않은 퍼포먼스를 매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할 만큼 골감각도 날카로워지고 있는 에메리인데요. 지금까지 활약만 봐도 어떤 팀이든 데리고 가고 싶은 선수로 성장하고 있는데 앞으로의 모습은 얼마나 대단할지 벌써 궁금해집니다. 에메리의 국가대표 성장 과정도 대단합니다. 에메리는 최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칠 세 나이로 유이십일 프랑스 국가대표에 발탁이 되었습니다. 국가대표팀의 유일한 이천육 년생인데도 불구하고 현재 주장 완장을 차고 경기에 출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세계 최강 프랑스 축구선수들 사이에서도 에메리가 현재 인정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최근에 루이스 엔리케는 이런 말도 했는데요. 자신이 프랑스 국가대표 감독이라면 에메리는 무조건 발탁한다. 이렇게 자타공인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 선수다 보니 조만간 프랑스 성인 국가대표팀에도 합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년에 데뷔한 열일곱 살 선수가 한 시즌 만에 정말 많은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리버풀, 맨시티, 도르트문트 같은 클럽들이 영입을 하고 싶어 했다고 하는데 에메리 자신은 파리 원클럽맨으로 남고 싶다며 거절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충성심을 바탕으로 이강인과 함께 파리 생제르맹을 이끌며 리그 우승을 넘어 파리 생제르맹의 꿈인 챔피언스리그 우승하는 모습을 어서 보고 싶네요. 여러분은 워렌 자이르 에메리 어떻게 보셨나요? 분명 대단한 선수가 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우리 모두 기대를 갖고 이 선수를 계속 지켜볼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